1과의 본문 5. For the past 3 years. 자, 거기 for가 나왔지?
네.
아까는 뭐뭐에 대한 재능, special talent for 해가지고 뭐뭐에 대한 이런 말로 나왔지?
음.
여기서 나온 for는 근데 뭐야? 거기서 나온 for는. 얘는 뭐뭐뭐 동안 이런 말로 쓰인 거야. 뭐뭐 동안이란 말 할 때 for가 나오면 뒤에 기간의 길이가 뭐로 나오냐면 숫자가 나와, 숫자. 어? 똑같이 근데 뭐뭐 하는 동안 그럴 때 여름 방학 동안 뭐 그 크리스마스 뭐 휴가 기간 동안 이렇게 똑같이 뭐뭐 동안인데 during이라는 게 있어요. during. 이때는 행사나 사건이나 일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뭐뭐 동안 이런 말을 쓴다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거야. 뭐뭐 동안 그럴 때 while이란 말을 쓸 수도 있어요. while. 이거 while이란 말이 나오면은 이거 뒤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는 걸 뭐라 그랬어 아까?
어, 알,
문장이라고 그랬지? 문장. 문장이 나오면서 뭐뭐 동안이란 말 쓰려면 <coughs> 그때는 while을 써야 되는 거야. 자, 거기 보자고요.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 기간의 길이가 숫자로 나왔기 때문에 for를 쓴 거예요. 지난 3년 동안 Ethan had been schooling us all in the game of life. Has been schooling이 나왔거든. 이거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해요. 어? 현재 완료 진행형. 과거 언제부터 현재까지 시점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지? 과거라는 시점과 현재라고 하는 시점이 두 개 나왔지? 그 동사 두 개 써야 돼. 이렇게 두 개의 시점을 동시에 표현해 주는 거를 완료형이라고 그래. 현재가 기준이 되니까 현재 완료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완료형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have 동사 플러스 pp라고 하는 걸 쓰거든. 이 have 동사라고 말한 건 주어가 3인칭이면 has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주어가 3인칭이면. 여기 지금 뭐가 나왔어? has been schooling이 나왔지? 그러면 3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런 말인데 거기 ing가 또 나왔잖아. 지금 이 순간도 이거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에다가 과거부터 지금이 포함되는 데다가 어느 순간을 강조할 때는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우리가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지금 has been school 이런 말이 나왔어. 그러면 3년 전에도 schooling us, 우리를 school이 뭐야?
학교.
얘들 명사로 쓰이면 학교, 동사로 쓰이면 가르치다, 가르치다. 그러니까 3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모두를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가르쳐? In the game of life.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야.
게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 풋볼을 어떻게 잘해야 되는지 이게 아니라 야, 인생이라는 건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가르침을 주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볼까요? He always reminds us that. 그는 항상 reminds가 무슨 말이야? Reminds.
상기시키다.
그렇지. 여기 보자. 자, 우리 마인드란 말은 많이 들어봤지, 마인드.
네.
Mind control, 뭐, 이런 거. 그러면, re가 뭐야, re. 얘는 again이야, again. 다시 마음에 떠오르게 하는 거야. 그거를 우리나라 말로 상기시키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 re가 again의 뜻이 들어가는 게 뭐냐면, 레크레이션 있잖아. 레크레이션이 우리가 오락이라고 얘기했죠. 레크레이션, 오락. Creation이 창조예요. 레크레이션은 뭐라고? 사실은 재창조야. 재창조. 재창조, 오락을 한다는 거는 우리의 마음가짐과 기분 같은 걸 다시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이거 이런 말 들어봤지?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거야 아마? 리바운드. 다시 튀어나오는 게 리바운드잖아. 그치요? 그 다음에 리콜. 이거 뭐예요? 어?
다시 부르다.
그렇지. 어떤 제품 잘못했어. 리콜. 회수하는 거, 회수. 또는 회상하다. Re가 들어가면 다 다시, again 이런 뜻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remind라고 하는 거는 우리에게 that 이하를 다시 생각나게 해준다 이거야. 에탄이라는 사람이 뭘 생각나게 해줘요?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 success. 모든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 어디에?
팀의 성공에.
그렇지. 비록 their role, 여기 아까 though가 나왔지, 그치요? Though도 지금 무슨 뜻으로 쓰인 거야? Though. 아까 우리 하지 않았나? 아까 although 했었구나.
Though는 뭐라고? 비록 뭐뭐 이지만 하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야. 자, 비록 얘는 이거이지만 그랬어요. 그럼 거기 A가 뭐야? 주어가. 그들의 역할, on the team, 팀에서 그들의 역할은 비록 maybe small, 작을지 모르지만 어떤 팀의 성공에 있어서 모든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는 항상 우리에게 다시 기억나게 만들어 줍니다.
자, 경기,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put A into B가 나왔지, 그쵸?
네,
Put A into 지난번에도 나왔지, 그치?
네,
A를 B에 쏟아 붓다 그런 뜻이에요.
네.
자, 모든 그의 노력을 쏟아 붓는 대신에 어디에 쏟아부어요? Trying to be the team's best player. 그 팀의 최고의 운동 선수가 되는 일에 쏟아 붓는 것 대신에 he has done. Has done 아까 배웠지, 금방 전에. Have 동사 플러스 pp 나왔지? 그러면 해왔다는 거야. 옛날에도 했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가 해왔습니다. Everything. 모든 걸 해왔대. 근데 모든 게 뭐야? 뒤에 설명 나왔죠. He can do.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왔대. He can to make the team better. Make나 뭐 어떻게 해석하라고 항상? Make A, B. A를 B 상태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 팀을 어떤 상태가 되게 만들기 위해서?
더 좋은.
그렇지. 그 팀을 더 좋은 상태가 되게 만들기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이제까지 해왔습니다. As Ethan has shown us. As는 뜻이 많아. 근데 일단 여기서는 뭐뭐처럼 이란 말로 쓰였다라고 하는 것 정도 알고 있자. 그리고 이거 한번 따라해봐. As가 나오면 선생님이 앞으로 as의 뜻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as의 뜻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양태 때리자 양입니다 이렇게 답변할 수 있어야 돼. 자, 오늘 다시 한번 해볼게. As의 뜻이 뭐라고?
양태 때 이자양.
양태 때리자 양입니다. 아마 지난번에 설명했을지도 몰라. 여기서는 양태로 쓰인 거야. 양태. 양태란 말은 모양, 상태 이걸 줄인 말인데 as 플러스 주어 동사이면 얘가 이거인 것처럼, 얘가 이거 함에 따라 이런 말인데요. 에탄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거기 as 다음에 에탄 주어 동사 has shown us 나왔지, 그치?
그리고 거기도 봐봐. 아까 has done 현재 완료라 그랬죠?
네.
여기 지금 뭐가 나왔어?
전.
has shown 또 현재 완료 나왔지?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왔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무엇을 보여줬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또 지금도 가르치고 있고, 이게 두 개의 시점을 동시에 나타내주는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에탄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lifting up those around us. 아까 lift 들어 올리다 그랬지, 그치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올려 세워주는 것이 또 of great worth, 대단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When we help others shine 그랬습니다. help가 무슨 사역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네.
help A, B. A가 B 하는 걸 돕다인데 얘가 사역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help 뒤에는 원형이 나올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ing는 못 나온다라고 하는 걸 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이 빛나도록 도울 때 그들의 빛이 또 will shine on us in return. 그 대가로 우리를 비친다는 거야. 이해하죠? Yes. 네. 가끔 가다가 there's something. 뭔가가 있는데요. Better than being the best. 최고인 것보다 better. 더 나은 어떤 것이 존재합니다. 그런 얘기. 자, 어떤 문장이 there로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 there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 유도부사라고 그래. 이 there는 해석해, 안 해요?
안 한다.
해석 안 한다. There 다음에 나오는 be동사는 무조건 되고 뭐라고 해석한다? 있다라고 해석한다. There로 시작하는 문장의 주어가 바로 be동사 뒤에 있는 거야. 여기서는 지금 주어 자리에 뭐가 나왔어요? Something이 나왔지, 그치?
네.
그래서 어떤 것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고 그 어떤 것이 어떤 건지 something 이후에 better than, 이 than은 비교급입니다. 뭐뭐보다, better는 더 좋은 이라는 비교급이지. 뭐보다 더 좋은 being the best, 최고인 것보다 더 좋은 어떤 것이 존재하는 것이다. 를 잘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거지. 됐지요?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1과에 4과와 4, 본문 4와 본문 5를 했어요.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꼭 4, 5 거기 재생 목록 들어가면 내가 기초용인가? 뭐 이렇게 가로치고 써놓은 게 있어. 그게 너가 들을 거야. 알겠지? 듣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댓글 남긴다.
댓글 남겨라. 댓글 남길 때 손 안 아프면 좋아요 무조건 눌러라. 알겠지?
네.
어. 하, 별로 나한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기분이 좀 좋아지지 않겠냐?
네.